연말연시 피로를 이겨내고 건강해지는 방법. 절제된 음주. 연말연시 잦은 회식과 모임으로 인해 과음하기 쉬운 시기입니다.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피로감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. 과도한 음주는 간 기능을 손상시키고 지방간, 간경변증 등 심각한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알코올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염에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알코올은 숙면을 방해하여 만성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과음은 고혈압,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. 알코올은 고칼로리 음료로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를 유발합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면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과자, 튀김 등 고칼로리 안주 대신 채소, 과일 등 건강한 안주를 선택합니다. 원샷보다는 천천히 마시면 알코올 흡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.